오늘은 전 시간에 그 <clears throat> 홍범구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시간이 다 돼서 다 못했거든요. 홍범구주에 관한 글은 <clears throat> 자세한 거는 제가 그 천부동 게시판에 올려놨거든요. 게시판이 아니라 그 저기 온라인 강좌 거기다 다 올려놨어요. 아주 자세하게 뽑아서 올려놨으니까 그걸 읽어보면은 여러분 실력으로는 뭐 그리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이해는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렇게 될 수 있느냐, 그런 능력이 나한테 들어있느냐, 갖출 수 있느냐, 이게 문제가 되겠죠. 그 능력을 갖추고 못 갖추고는 본인한테 딸려 있는 거고, 홍범구주가 뭐라고 하는 거는 일단 소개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전번에 뭐 7주, 8주 이제 거기까지 말씀드리고 이제 9주는 말씀 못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에 6주라고 했는데 이제 삼덕, 예, 삼덕은 정직, 강극, 유극이다. 이것도 문자 풀이 누구든지 가능해요. 이게 정직은 말 그대로 정직한 거고, 강극이라고 하는 거 이게 굳셀 강자잖아요. 그 다음에 이건 이길 극자고, 굳센 힘으로 이긴다. 그러니까 다스린다는 거죠, 이게. 그 다음에 유극도 마찬가지고, 부드러움으로 이긴다. 부드러움으로 다스린다. 그러니까 이거는 삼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관료, 여기 관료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하는 사람들, 즉 공무원들, 정치가나 공무원들이 갖춰야 되는 덕을 말한 거죠, 이거는. 이렇게 삼덕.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정직하고, 그 다음에 약하면 안 되죠. 아니, 약한 것은 이제 유극이라고 하는 거지. <clears throat> 강극은 뭐냐면은 어떤 일을 만나면은 단단해져야 돼요. 단단해진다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다. 이제 그렇게 되겠죠. 그 유극은 뭐냐면 부드러움이 이제 강한 걸 이긴다. 이제 그 얘기인데, 이때 이제 강하다고 하는 거는 힘을 앞세우는 걸 말하는 거지, 요 강은 힘을 앞세우는 게 아니죠. 이건 단단한 강이지. 요 유가 강을 이긴다고 할 때 그 강자는 요 강자를 말한 거죠. 이제 굳셀 강자이고, <clears throat> 힘을 갖다 앞세우는 걸 부드러움으로 극복한다. 이제 그런 말이 되겠죠. 참 말은 쉬운데 어렵죠, 이게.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근본 바탕이 뭐냐 하면은 역시 깨달음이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깨달음. 깨달음이란 말 자체가 뭐냐면 깨다. 무엇을 깨버린다 그 얘기잖아요. 그 다음에 다름은 뭐냐면은 어디에 도달한다, 닿는다, 이제 그 얘기죠. 이건 깨버리는 거고, 이건 어디에 도달하는 거고, 닿는 거고. 어디에 도착하려면, 닿으려면 먼저 깨버려야 되는 거고. 그럼 뭘 깨냐면은 나를 싸고 있는 아집 있잖아요. 아집이나 고집. 그런 울타리 갖다 먼저 깨버려야죠. 이게 그 병아리가 그 단단한 껍질을 갖다가 깨고 나올 적에 그 생명 움직이는 거죠. 생명이 움직이는 거지. 껍질을 깨지 못하면은 아무리 위대한 생명이 그 속에 있다고 해도 소용이 없잖아요. 병아리가 그 깨어나는 그 부화하는 장면을 보면서 그것이 바로 내 인생이다. 이제 그런 생각하는 참 못해요. 우리도 지금 껍질 속에, 단단한 껍질 속에서 병아리처럼 부화하는 그런 과정을 지금 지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병아리가 알이 되는 기간이 이제 21일이라 그러죠, 이게. 부화하는 기간이. 이게 이제 3, 7, 2, 21, 21자 이제 시천주 조화정 영세부용망사지 지진지 원계랑 이게 수운 선생님이 받은 21자 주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이제 21자냐면 이런 얘기죠. 3, 7, 21. 3개가 천지인이 가장 빛나는 숫자, 별을, 빛을 가리키는 7배로 된 게 이게 21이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22가 21세기잖아요. 물론 여기 이제 예수로부터 21세기라고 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단기라는 것도 있는데, 그렇게만 따지면은 좀 자존심이 상하죠. 그 단기가 먼저인다 왜 예수부터 치느냐 그렇게도 보는데, 그렇게만 볼 것이 아니고 전 세계가 그러한 그 기운으로 뭉쳐가지고 1세기, 2세기 해가지고 그 전에 있는 세계는 다 무시를 해버리고 새롭게 이렇게 시작한다고 하는 것도 어떤 한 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에 이렇게 갔다는 것도 하늘의 뜻입니다, 그게. 근데 그것이 21까지 왔어요, 지금요. 21까지 왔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부활하는 시간이 왔다. 부활할 수 있는 기간이 성큼 우리한테 다가온 겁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증산이란 분도 21세기 오신 거예요. 겨우 100년 전입니다, 지금. 120년 전 현무경이 나온 게 110년도 안 됐죠. 현무경 1909년에 나왔으니까 112년, 113년 됐네, 이제. 이거밖에 안 됐어요. 그 때를 맞춰서 모든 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게 볼 적에 지금 20세기는 단순한 21세기가 아니고 이와 같이 병아리가 부화하듯이 부화하는 인간, 그걸 부활이라고 이제 또 발음도 비슷한데 인간이 부활하는 기간이 다가온 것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육주는 삼덕이고, 그 다음에 칠주는 계의라 그러죠. 이제 계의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의자는 의심한다, 의심한다는 얘기죠. 이게 계는 그걸 이제 풀어준다는 얘기죠. 이게 그러니까 의심나는 거, 즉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즉 길한 건지 흉한 건지 그걸 갖다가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계의라는 거는 길과 흉을 판단하는 지혜를 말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길흉을 판단하기 위해서 나온 게 역학입니다. 이게. 대표적인 게 지역 그렇게 얘기를 하죠. <clears throat> 지금 한창 세간에서 회자가 되고 있는 무속인, 뭐 건진법사니 천궁도인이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역학을 바탕으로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무속인을 무조건 욕만 할 게 아니죠. 문제는 뭐 어디에 있느냐면은 올바른 길을 가느냐 하는 거죠. 그 사람들이. 올바로 바른 길을 간다면 누가 뭐라 해요. 근데 거의 다가 뭐냐면 정권에 빌붙어서 자기의 주머니 채우려고 하고 죄를 부풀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삿된 길로 빠지게 마련이죠. 그 역하는 사람들이 거의 다 그렇게 빠졌어요. 그 역을 다 하나의 술로다가 이렇게 술로다가 알아버리고 이렇게 그 역술가 그러잖아요. 진정한 역술가는 단군이라 그래요. 그걸. 전 시간에 말씀드렸죠. 단군은 탱그리, 단골 손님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단군 왕이거든요. 이게 단군이라는 게 본래 뭐냐면은 그게 다 밝은 땅 있잖아요. 밝은 땅의 임금을 갖다가 단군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어두운 세상을 밝게 만들어주는 존재. 그걸 달이라 그러죠. 달. 달은 뭐냐면 어두운 밤하늘을 밝게 만들어준 게 달이잖아요. 달이 이제 땅이고, 일맥상통하는 역인데, 단군은 아무튼 어두운 세상을 밝혀주는 상징적인 이름이죠. 이게 박달나무 단이라고 하는데, 그 박달나무를 왜 박달이라고 했냐면 이게 밝은 달을 상징한다 그랬잖아요. 이게 밝은 달. 그 나무가 많이 있는데 왜 하필이면 박달나무냐면은 가장 단단한 나무가 박달나무입니다. 나무 중에서도. 이게 가장 단단하다는 얘기는 무슨 의미죠? 그거는 단단한 거는 양이거든요. 양. 양은 뭐냐면은 어둠을 물리치는 빛을 말한 거죠. 그러니까 남자 여자 그런 그 양이 아니, 그 양을 가리킨 게 아니고 어두운 세력을 물리치는 그걸 갖다가 양이라고 밝은 달이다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박달나무 밑에서 단군이 태어났다. 전부 다 상징적인 얘기잖아요. 우리 민족은 이처럼 모든 걸 밝게 하려고 하늘의 뜻에 따라서 어둠을 물리치고 밝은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게 근본 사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계의라는 것도, 즉 기흉을 판단하는 그것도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여기 이제 뭐 폐, 운, 뭐 음, 처, 비 뭐 이런 식으로 쭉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걸 갖다가 알려고 하는 행위를 갖다가 점이라 그래요. 이게 무슨 점이라고 하냐면은 차지할 점 이렇게 돼 있어요. 차지할 점. 무언가 차지한다는 얘기인데 이게. 네. 그 우리가 적군하고 싸웠을 적에 적군의 수도를 차지한다, 점령했다 이제 그러잖아요. 그때 이 점자를 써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 하늘에서 땅으로 뭔가 세웠어요. 거기에 일부분을 갖다 이렇게 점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밑에 있는 이 구자는 뭐냐면 이게 통로잖아요. 통로가 없이 점을 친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통로는 출입구잖아요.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 통로가 없으면 죽어요, 그거는. 반드시 통로를 마련해 놓고 그 위에서 점을 치는 거죠, 이게. 근데 통로를 보면은 입구자라고 돼 있어요, 이게. 그럼 이 입구자는 왜 이렇게 썼느냐면은 요거하고 요거 한 짝이에요. 마주보는 쌍이 한 짝이거든요, 이게. 또 요거하고 요거 또 마주봐요. 그러니까 두 쌍을 말한 거예요.
두 쌍이 한 몸이 된 걸 도형으로 그리면 이렇게 돼요. 동그라미는 두 쌍이 없어요. 이거는 여기건 여기건 어디건 간에 다 똑같아요. 이거는 오직 하나밖에 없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건 천일일이다 이렇게 얘기했고, G11을 가리키는 도형은 이거라 그랬잖아요. 반드시 두 쌍이 하나가 돼요. 인일삼은 뭐냐면은 세 쌍이 하나가 된 거죠. 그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말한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걸 단순하게 입구다 그렇게만 알아서는 안 되고, 여기에는 반드시 두 쌍, 한 쌍은 음이고 한 쌍은 양이고 이런 식으로 두 쌍이 서로 짝을 이루고 있는 상태. 그 두 쌍이 짝을 이루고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조화 균형을 이뤘다 그런 얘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모진 상태로 어딘가 모르게 안전하잖아요. 듬직하고. 이 원은 대자유를 말하죠. 한없이 자유롭게 막 굴러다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불안하다는 거죠. 어디를 튈지 모르니까 이거. 그래서 평화와 안정은 땅에서 이루는 거죠. 땅에서 이루는 겁니다, 여러분. 하늘에서 평화가 있는 게 아니고, 물론 하늘에도 평화가 있긴 있는데 그거는 꿈에 지나질 않아요. 이상에 지나질 않는 거죠. 그게 현실로 드러난 거는 반드시 땅에서 드러나야 돼요. 그런 이치를 원방각에서 이제 보여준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건데, 이 길흉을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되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바로 제대로 된 짝을 갖다 이뤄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하고 맞는 짝이 있어야 돼요. 이거하고 맞는 짝을 만나야 돼요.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어렵고 귀한 게 뭐냐면은 짝을 만나는 것, 곧 배우자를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소중한 게 없어요. 그 부모님이 나를 키워주셨지만은 20, 30대 되면은 결혼을 해서 짝을 만나야 돼요. 그럼 평생을 같이 사는 동반자 아닙니까? 그렇게 오랜 세월을 같이 살아가는 배우자인데 올바른 짝을 만나야 돼요. 근데 대부분 이 짝을 갖다가 그 어떤 진리를 바탕으로 만날 생각을 안 하고 눈에 보이는 것 따지잖아요. 눈에 보이는 거는 얼마 못 갑니다.
태양이 영원할 것 같죠. 낮에 보면은 뜨겁고 모든 게 태양 앞에서 다 드러나고 얼마나 좋아요. 근데 어김없이 밤이 와요. 반대또 때가 되면은 또 낮이 오고 맨날 바뀌는 거예요. 이거는. 형상이라고 하는 거는 자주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유형, 우리가 눈으로 보고 만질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은 그냥 그림자예요. 그거는 항상 변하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 거는 그 속에 들어있는 법칙이죠. 그 성경에서는 말씀이고 일반적으로는 진리라고 부르는데 그 진리를 바로 알 적에 이게 보여요. 이 짝이 보여요. 이제. 그 진리라고 하는 건 안에 중심에 들어있기 때문에 잘 모르죠. 왜 그러면 중심에 잘 안 보이게끔 만들어 놓았느냐면은 자기의 모든 걸 바치지 않으면 이걸 볼 수가 없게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귀한 것일수록 눈에 잘 안 띄게 만들어야 돼요. 도둑놈이나 선한 사람이나 누구든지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들면은 힘센 놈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힘센 놈이 가가지고 좋은 걸 자기가 독식을 해버리려고 나누려고 하지를 않아요. 하나님이 바본가요? 그렇게 진리를 갖다가 참된 진리를 아무 눈에나 그렇게 보이게 만드나요? 정말로 사람다운 사람이 아니면은 볼 수 없게끔, 찾을 수 없게끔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눈에 보이는 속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는 중심, 즉 눈에 안 보이는 중심에다가 진리를 갖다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보이는 걸 통해야 돼요, 여러분. 안 보이는 걸 찾아야 되지만은 요령은 뭐냐면 그거는 그릇에 쌓여 있어요. 근데 이 그릇 자체가 없으면 이게 어떻게 봐요, 이걸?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눈에 보이는 겉으로 드러난 이 형상을 갖다가 처음에는 봐야 돼요. 그걸 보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눈이잖아요. 눈이고 귀고 코고. 이제 그 눈, 코, 귀, 이목구비를 통해서 결국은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 안 보이는 이목구비로 들어가야죠. 이제. 그게 지혜고 진리고 그게 신의 형상이고 이제 그런 거거든요. 홍범구주는 바로 그와 같은 이치를 갖다가 설명을 해놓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점을 칠 때는 뭐 용신이라는 말이 나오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이제 사주풀이한 사람들은 용신, 뭐 귀신 같은 그런 걸 많이 알고 있죠. 그 용신 말 그대로 신을 이용하는 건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신의 존재를 알아야 되잖아요, 우선. 그래서 신이란 존재를 이렇게 썼잖아요. 이렇게. 전에도 이게 말씀드렸죠. 이게 요거는 보이는 거고, 요거는 신을, 요게 신이라 했잖아요. 신을 보이는 거. 그럼 요 신이 뭐죠? 신을 왜 이렇게 썼느냐면, 이게 원래 갑골문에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번개가 치는 모습입니다. 이게 지금 하늘에서 번개가 우릉쾅쾅 막 치잖아요. 그때는 반짝반짝해요. 그 반짝반짝한 모습을 그린 게 이거예요. 신자예요. 처음에는 이런 그 형태로다가 문자가 이제 정리가 된 게 아닌데, 그걸 갖다가 번개가 치는 걸 자꾸 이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이제 이건 이제 원숭이 신, 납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 보세요. 이게 날 일자를 갖다가 꿰버렸잖아요. 아니면은 입구자 속에서 열심히 상하로 이렇게 벌어졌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고. 키포인트는 어디에 있느냐면은 하늘에서 땅으로 또 땅에서 하늘로 통했다 그런 얘기죠. 이게 천지의 이치가 다 통했다. 그걸 보여주는 거죠. 이게 지금. 여기 숫자로는 9라 그랬죠. 9가 찻죽이며 진사오미 신이었어. 이게 9가 이제 신금이잖아요. 구금. 그게 구를 보여주는 거. 이게 보이시자니까 구를 보여주는 존재가 신이다. 구를 보여준다고 하는 건 뭐냐면은 1에서 9까지를 보여준다. 즉 하늘이 삼변하고 땅이 삼변하고 사람도 삼변하는 구변의 이치, 삼극이 변하는 그 이치를 갖다가 보여주는 존재가 귀신과 같다 해서 귀신신이라고 한 거죠. 이게 용신을 하려면은 그래서 이 구변의 이치를 먼저 알아야 돼요, 여러분. 1에서 9까지 어떻게 변하는지 그걸 잘 말해준 게 뭐냐면 문항도입니다. 낙서. 복희도는 1에서 8까지밖에 없잖아요. 이거는 8개를 보여준 거죠. 근데 문항도는 <clears throat> 1에서 9까지 9개가 있는데 그건 구변의 이치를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사주를 보거나 명리를 보거나 또 점을 치거나 모든 게 낙서를 위주로 하고 있어요, 지금요. 변화를 이게 어떻게 변할 건가 그걸 추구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구변의 이치를 갖다 파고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구가 최대로 벌어지면 81이라 이게 지금. 그래서 성리대전 80번이요. 또 사물탕 80첩이요. 이제 그 81에 가는 그 이치가 그래서 나온 거죠, 이게. 근데 그걸 이제 문서로 다 이렇게 잘 작성을 해서 전달해 준 게 홍범구주이기 때문에 지금 그걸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반드시 문항도 1에서 9까지 그 이치를 갖다 그 이치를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지금 수십 년의 세월을 갖다 그 시간을 갖다 전부 다 하려는 게 뭐냐면 바로 이걸 깨달으려고 했던 거예요. 이걸 갖다가 알기 쉽게 정리해서 이렇게 그 풀이한 글이 있다면 내가 왜 고생을 하겠어요. 근데 도대체 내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70이 넘었어요. 이제는 조금 보이는데, 보이기 때문에 이제 그걸 써먹는 방법을 이제 들어가려고 그래요, 이제는. 그래서 점을 쳐야 돼요, 첫째. 점 친다는 걸 많은 사람들은 그냥 뭐 무당이나 한 짓이다. 그리고 대부분의 점을 지금 점친다는 사람 보면 왜 무당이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느냐면요. 빙의가 됐어요. 거의 다가 보면 이 사람들은요. 빙의가 돼가지고 있어요. 특히 무당들이 그렇잖아요. 무당들이 공부하는 무당 여러분 봤습니까? 무당들은 공부 안 해요. 어느 순간에 갑자기 뭐가 터지고 할아버지 신이 나한테 왔다. 그런 말을 제일 많이 해요. 이제 할아버지 신 또는 어떤 여성의 신, 할머니 신, 그런 신이 자기한테 들어와서 모든 걸 일러준다 그래요. 그걸 빙의라 그래요. 빙의가 돼서 말하는 사람들은 자기 정신으로, 제정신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죠. 다른 세계에 있는, 다른 영계에 있는 신이 자기 몸속으로 들어왔다 그래요. 그럼 언젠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빠져나올 거 아닙니까? 그 신이? 그럼 나는 뭐야? 나는 허수아비죠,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는 이 무당들은 빨리 사라져야 돼요. 이 세상을 어지럽게 만들어버려요. 지금 관진법상이 뭐니 그런 사람들을 우리 국민이 우려하는 건 뭐냐면 빙의에 대해서 사는 사람들이라 이게 지금. 그래서 그런 겁니다, 여러분. 대통령 되려고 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의 말을 들으면서 국정을 논한다. 그러니까 불안한 거야, 지금 이렇게. 그렇게 살면 안 되죠, 여러분. 그 천당, 죽어서 천당에 간다는 신앙이 바로 그 대표적인 겁니다. 그게 바로. 죽은 다음에 나는 천당에 간다. 특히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믿잖아요. 이게 빙의 신앙이에요, 여러분. 대표적인 빙의 신앙이에요.